우리가 성경 공부를 할 때 혹은 이제 그, 어, 성경 교수들 중에서 또 어떤 분들은 조직신학 교수도 그런 얘기 할 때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신학에서 그 영감에 대해서 말할 때 축자 영감 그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축자 영감이라든지 뭐 축자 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뭐가 축자인지 그럼, 그럼 대답을 못 해요. 뭐, 뭘 축자한 거예요? 그 뭐 내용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신학 공부라고 생각하시면서, 예, 이 축자라고 하는 거는 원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히브리어로 주셨잖아요. 히브리어로 주셨는데 히브리어를 고대 헬라어로 번역했단 말이죠. 헬라어로 번역했는데 이제 카톨릭에서 지금도 사용하듯이 라틴어로 번역한 거예요. 한 번 번역할 때마다 많이 달라져요. 그 의미가. 근데 그 라틴어에서 고대 영어라든지 각국어로 계속 번역되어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또 우리 한글 성경도 번역됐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히브리어 성경하고는 많이 달라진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빠졌다고 하는 설이 있어요. 우리 시-, 아, 한글 성경에 보면 없음 없음 이런 것을 더러 찾아볼 수 있거든요. 헬라어 성경에도 그래요. 그러니까 헬라어에서 이렇게 번역했기 때문에. 근데 히브리어 성경은 마태복음에서 계시록까지 없음이 한 절도 없어요. 그 절이 그대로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서 번역했는지 그것을 우리가 눈치를 챌 수가 있는 거죠. 지난주에 우리가 뭘 했냐면은 알렙베트라고 해서 알렙베트, 김멜, 달렛 하는 그 한자씩 있는 거를 했어요. 지난주에. 근데 뭐 우리나라는 기역이면 기역, 니은이면 니은이요. 피읍이면 피읍이요. 근데 히브리어 글자는 알레프면 요거 알레프, 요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알레프. 그러면 요 뜻을 알아서 또 이것도 해설해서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러면 그러려면 뭐 몇 주가 걸리죠. 그렇지만은 오늘은 개괄적으로 알레프 한자가 아니라, 한자가 아니라 알레프라고 하는 뜻이에요. 알레프. 예, 이것이. 근데 이 뜻은 뭐냐면은 처음에는 요게 황소 머리 모양으로 생겼던 거를 이제 문자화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황소 머리. 근데 진리의 교육, 하늘로부터 내려온 교육에 대한 이제 진리예요. 그러니까 알레프라고 하는 것을 알고 이, 이 알, 알렙을 봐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베이트. 베이트 하면 요거 하나죠, 보통. 베이트. 베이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그 자기 필체에 따라서 관계가 없어요. 네, 점 두 개. 그 다음에 요드하고 타브가 딱 달라붙어서 요것이 한, 요게 한 문장이에요. 이 문장.
우리가 기억이면 기억이잖아요. 근데 기억이 문장이란 말이죠. 어, 그것이 문장이고, 예, 스토리죠. 근데 이것은 보통 일반적으로 베이트, 베들레헴, 에덴, 베트엘입니다. 베트엘. 그러니까 집이라는 뜻이에요. 어, 베트엘, 어, 베들레헴 이런 식으로 이게 성전에 쓰기도 하고, 이거는 뭐냐면 이 집은 일반적인 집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진리의, 진리를 수용하는 집, 하늘의 진리를 담는 집, 그런 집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김멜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김멜. 그것도 혼자 있을 때 김멜이에요. 혼자 있을 때도. 근데 이것은 본명은 뭐냐면 김매, 이거, 요거 미역자인데 점 두 개 이상이면 다 에. 그러니까 두 개, 세 개니까 기매, 매죠. 근데 이건 니 쌍리을인데 맨 뒤에 있을 때는 그냥 멜입니다. 김멜. 그러면 강하게 김멜. 근데 김멜은 낙타라는 뜻이에요. 뭐 까말, 뭐 이런, 이런, 그런, 예, 낙타, 또 약대, 그런 얘기죠. 근데 뭘 운송을 하느냐 하면은 교육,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운송하는 거예요. 오늘 이제 강 목사님 막 성경 구절을 가지고서 이제 외워서 했잖아요. 그럼 누구한테 전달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하나님의 지식을 누구한테 전해주면 그게 어디로 지나간 거잖아요. 그죠? 옮겨진 거잖아요. 김멜. 예. 그럼 이렇게 운송하는 거예요. 운송하다, 그 말이에요. 교육의 운송, 보다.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면서 이걸 읽어야 되죠. 그러니까 요거 쓸 줄만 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이건데 해석할 때도 요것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용도 모르고 그 자음 가지고 해석할 줄도 모르고 지 마음대로 해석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게 원리가 있는 거죠. 구법도 있는 것처럼 구단이 뭐 구단까지 있는 것처럼. 달렛, 기역자예요. 우리 같으면 기역자. 근데 히브리어에서는 디귿자죠. 예? 달렛인데 아 했으니까 다, 다. 근데 이것도 나, 이것이 리을인 것처럼 이것도 리을입니다. 그래서 달레트 그래야 됩니다. 이건 이제 이 포괄적인 이름은 뭐냐? 문이에요. 문. 문. 예. 그래서 이것은 매달렸다 그런 뜻도 있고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예, 장황하니까 골격만 된다. 어디에 매달리냐? 우리는 진리에 매달림. 매달림이라고 하는 건 창세기 일 장에 연합사상이 나와요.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그 사상이 연합되는 것. 그래서 어, 여섯, 어, 첫째 날이니라 할 때 그때 욤 에하드 그 말이 연합하다 그런 말이거든요. 연합하다. 하나님의 사상과 연합되는 것, 하나님 사랑과 똑 닮은 것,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달레트, 문. 예. 문인데 내용은 이렇게 이해하면 그 다음에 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해. 이렇게 생긴 게 해. 예. 근데 점을 두 개 찍었으면 해. 다섯 개까지 다 해요. 근데 속도가 좀 차이가 있죠. 그건 다음에 하고. 네. 그리고 여기서 알렙, 요, 요 알렙을 뒤에다가 요거는 모음이 있었어요. 아. 우리 아자는 여기다 쓰잖아요. 동그라미하고 아. 근데 여기 히브리어 아자는 이응하고 밑으로 아야. 한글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 다음에 캐. 근데 이것은 호흡하다 그 말이에요. 호흡하다. 뭐 숨구멍. 예, 진리의, 진리를 숨쉬고 받고 나가고 뭐 이런 개념이죠. 예, 진리의 수용에, 진리를 수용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호흡을, 이 공기가 진리라고 하면은 공기를 흡입하는 것처럼, 공기를 들어 쉬는 것처럼 그런 개념으로 진리 수용의 호흡입니다. 진리 수용. 예. 그리고 이렇게 생긴 거 있어요. 바브. 요 똑같은 글자인데 요거는 모음 아를 딱 해놨어요. 바브인데, 네, 요거. 없으면 그냥, 그냥 이, 없어도 그렇게 부르지만 요거는 이렇게 해서 원래 요 두 자라 이거죠. 두 자. 근데 이거는 갈고리 텐트 칠 때 최소한 텐트 치면 한 네 개는 막돌을 박아야 작은 텐트라도 치는 거 아니에요? 큰 텐트는 여러 개 치고, 그리고 저기는 갈고리, 또 천막과 천막 사이로 어떤 연, 잇는 거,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연결점을 마련한 것이죠. 그래서 바브라고 그런다. 바브. 바브라는데 이 지 갈고리, 바브 연결, 이거는 건물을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연결, 진리. 진리를 연결할 때 이건 앞에 딱 세우면은 그리고 그러므로 그래서 뭐 그러나 이런, 이런, 이런 거, 그런 거예요. 접속사라고 해요. 그래서 다른 단어하고 다른 문장하고 연결시키는 단어, 그것을 이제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존재하게 됨. 이 뜻은 있게 하게 됨, 그죠? 존재하게 됨, 그런 뜻입니다. 연계. 그 다음에 이렇게는 자이라고 해서 원래 이름이 무기입니다. 무기인데 어떤 무기냐? 우리의 무기는 뭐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무기. 진리의 무장이죠. 진리의 무장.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무장하는 거 말하는 것이죠. 무장. 그리고 그것을 수행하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글자이고, 그 다음에 이것이 아까, 예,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떨어진 게 있어요, 사이가. 근데 이쪽에 있는 건 안 떨어져 있어요. 안 떨어져 있는 것도 해. 그런데 이거는 해하고 키읔하고 이게 잘 섞인 소리. 예. 해도 좀 촌스럽고, 해 그래도 촌스럽고, 그러니까 해인지 캐인지 몰라. 해, 해, 해. 이런, 이런, 이런 소리. 그래서 케이트, 헤이트 그랬습니다. 근데 이 울타리인데 보호체라고 하고, 이제 생명의 울타리. 울타리는 울타리인데 무슨 울타리냐? 생명의, 그죠? 그러니까 진, 이 생명의 울타리인데 가로하고 진리의 울타리인 거예요. 진리로 나를 쌓는 거, 뭐 이런 것이요. 나를 보호하시는 거. 그 다음에 테이트.
요건 뱀이에요. 원래 뱀. 뱀인데 요거 점 두 개 했으니까 테죠. 이것도. 이거 티귿이고, 히브리어는 티귿이 둘이고 뭐 이응이도 둘이고 그래요. 예, 뜻, 뜻 글자이기 때문에 예, 목적은 이런 것이고요. 그래서 테이트, 뱀인데 지혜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꽤, 지혜. 그 다음에 요드, 이렇게 딱 꺾인 글자죠. 제일 작은 글자예요. 점, 일 점 일에게 속한 점, 점. 근데 이것을 이렇게 해서 요드 이렇게 하면 요드, 손, 손. 이쪽 손, 이쪽 손, 요드, 요드, 또 두 손, 뭐 야다임, 뭐 이런 식으로. 예, 손. 근데 인식하는 거, 사역하게 하는 손, 하게 하는 손, 뭐 하게 하다 그런 뜻이에요. 이게 하게 하다. 요거는 하게 하고, 요거는 있게 되고 그런 것이죠. 이것을 또 다른 철학적으로 이제 강의할 때도 요 두 자만 갖고도 상당한 어떤 그 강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C자 거꾸로 써놓은 것처럼 이렇게 생긴 거는 키읔이에요. 키읔. 키읔인데 R이 붙여. 모든 글자에서 수평으로 하나 그어 있으면요, 다 아예요. 카, 타, 라, 라. 그냥 점 이렇게 했고 다리가 달려도 아고, 다리가 없어도 아고, 또 이렇게 달, 이렇게 긋고서 점을 두 개 찍어도 아고, 수평으로 하나만 있으면 모든 히브리어가 다 아예요. 아. 아, 아자로구나. 그리고, 어, 다리가 달려도 길게 아, 뭐 이런 거죠. 그리고 프, 타프. 그러니까 손인데, 아까 요드라고 하는 손이 있었어요. 요드라고 하는 손이 어디서, 어디서 있죠? 음, 음, 음. 여, 여기, 어, 요드, 요드, 요드손, 요드손은 하게 하다 그랬는데, 요거는 무슨 손이냐면 굽은 손. 예, 뭘 퍼먹고 일하는 굽은 손이죠. 적용의 실제로 일하는 손. 그래서 적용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카프. 근데 이거는 바닥, 손바닥, 발바닥. 손바닥, 발바닥 할 때 쓰는 거예요. 이게 이제 노아 방주 설명할 때 아주 요긴하게 사용되는 것인데요. 이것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또 그리고 이제 그 신약 성경에도 여러 군데 나오는 그 단어가 라메드예요. 라메드. 신약 성경에는 보통 제자, 제자들이 제자 뭐 이런 뜻이에요. 제자는 뭐 배운 거 아니에요. 배우는 거. 어디로부터? 하늘로부터 배우는 거. 그것을 의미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원래 개념은 이게 소문은 막대기예요. 목다, 막대기 개념인데 막대기를 이제 글자화한 거죠. 이렇게. 원래는 히브리어로 이 막대기 글자가 이렇게 손잡이 있는 이런 막대기였어요. 막대기였던 것이 필기체로 이게 바뀐 것이죠. 예, 그래서 이것을 라메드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소문은 막대기는 교육, 소를 그 이 막대기 하나 가지고 위로 가라, 왼쪽으로 가라, 이거 이렇게 때려서 지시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리도 가고 저리도 가고 말을 잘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교육하다, 훈련하다, 또 숙련시키다, 뭐 익숙해 하다, 막 습관을 자꾸 익혀봐, 익혀, 잘 익혀, 익혀봐라. 뜨겁게 익히라는 게 아니라 기술을 익히라는 것이죠. 익힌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게 신속하게 지나가야 되니까 이렇게 하라고 그러는데, 아, 가면서 앞으로 하라고 그러는 꾹, 꾹. 가면서, 네.
다시 그래서
되게 해주세요. 안 돌아가는데.
저기에서 커서를 넘기면.
아, 이쪽으로 하는 거 아닌데. 아, 지나갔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아까 라메드라고 맨 마지막에 다시 한번 해볼까? 뒤로. 뒤로 하면 이렇게 하면 뒤로 되나? 다시 돌아, 한번, 한번 돌아와 봅시다. 아, 여기 요거 다 설명 안 했네. 아까도 이렇게 얘기했지만 이 라메드라고 하는 건 신약의 제자라고 했잖아요. 제자라고 했는데 지금 현대 히브리어, 회화형 히브리어 버전은 학생.
아, 제자 학생.
예, 학생 그런 개념이에요.
배우는 사람이네.
아, 이게 숫자를 주세요. 자꾸 숫자를 해야.
제가 음, 꼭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예요?
예. 아, 거꾸로 잡은 거예요?
안 가는데.
조금 전에 해봤으니까. 예, 예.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리고 아까 그, 그 글자는 열두 번째예요. 라메드라고 하는 게 열두 제자 뭐 그 개념으로 열두 번째 글자입니다. 뭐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다음 자가 미음자예요. 미음자는 제일 처음에 이렇게 해서 점 두 개 이상이면 뭐라고 그랬어요? 에. 그러니까 매지, 매. 에? 에. 매 하고 이 하고 여기다 미음이 있어요. 또. 우리 미음하고 똑같아요. 멤, 멤. 이 멤하고 이제 요, 요거는 이제 요, 요, 여기까지는 우리 그 알렙베트고, 예, 요거는 이제 그 사설입니다. 이렇게. 요 마임. 이 마임 앞에가, 이게 마임이 뭐예요? 그러니까 요 멤이나 요 마, 마임이나 똑같은 물이라는 말이죠. 물인데 물 앞에다가 요거, 요거, 요런, 요런 거. 요런 걸 붙이면은 여기는 샤마임이라고 해요. 하늘. 하늘에 뭐만 있다는 거예요?
물.
하늘에 물이 출렁출렁. 우리가 마시는 태양과 물 마시는, 그런 마시는 물이 아니고, 우리가 마시는 물이 아니고, 어, 진리의 영, 진리의 물인 거죠. 어, 요한복음 칠 장 삼십 절 나온 것처럼 위로부터 영으로부터 내려오는 그 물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는 진리가 충만한 곳, 물이 충만한 곳, 샤마임, 그렇죠. 샤마임, 그런 데도 사용하고, 아까 노아는 당대 완전한 자라 그랬거든요. 이게 완전한 자라고 하는데, 이거 타밈이에요. 밈, 또 물과 관련이 있어요. 이게 흐르는 거. 이 십자가의 대속이 흐르는 물, 그게 완전한 거예요.
말씀이 충만해서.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리고 그런 개념이니까 이게 멤. 그러니까 그런데 이거는 어떤 의미를 하냐면은 일. 그러니까 하늘에서 마임이 내려오잖아요. 물이. 뭐 하려고 내려와요? 뭐 하려고 내려오겠어요? 일 써있네. 한. 예. 그러니까 교육, 교육하다, 사역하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오늘은 이제 개괄만 얘기를 하지만은 이제 자기가 혹시 필요한 자료 갖고 가실 수도 있고 사진 찍으시면 되고, 요거는 눈이라고 그래요. 눈, 눈인데 물고기요. 근데 이 마이, 마임에도 맴 해가지고 요도하고 맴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요것처럼 우 들어가고 눈이 딱 들어갔어요. 요건 니은인데 요거는, 요거는 여기다 찍었으니까 우, 여기다 쓰면 노. 예?
점이 위에 가 있으면 논, 한글하고. 야, 한글하고 비슷하네. 그래 한글식으로 읽으면은 한나절이면 다 배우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한글 읽을 줄 아는 분이. 근데 몇 개월 해도 교수인데도 잘 그 납득이 안 가는가 봐요. 그런 경우가 있고 그래요. 근데 빨리 눈치채는 사람은 저 할머니인데 학력도 없다는데 한글로 읽어. 단순하니까. 단순하니까 그냥 그 소리만 듣는 거죠. 근데 교수들은 자기의 그런 고정관념 때문에 오히려 못 이해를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눈, 그랬습니다. 물고기. 근데 어떤 법을 말한 거죠. 세상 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 법이죠. 네, 그래서 규정, 그러니까 교육 내용의 정립, 뭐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싸맥. 싸맥인데 이제 쌍시옷인데 아가 붙었어요. 그럼 뭐라고 했어? 싸죠, 싸. 그 미음에다 점 두 개 이상이면 매니까 맥, 싸맥. 근데 보통 싸맥, 싸맥. 이제 버팀대, 뭐 하라면 버팀대, 버팀대, 지주대라고도 하고, 버팀대, 지주대, 혹은 측정하는 거, 측정 단위. 이렇게 물이 얼마큼 차든가 이렇게 측정하는 것도 있고, 뭐 수표교, 수표교 있잖아요, 저기. 그것처럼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잣대, 창, 측량, 그 개념은 똑같아요. 뭔가, 뭔가 재는 거. 그런 의미인데, 그래도 싸메크, 싸맥, 싸맥, 그리고 아인, 눈, 좌측 눈, 우측 눈, 이것도 아인, 이것도 아인. 예. 그 다음에 두 눈 다음 아인, 아인, 복수로 두 눈, 이렇게 하는 것처럼. 예. 그래서 아, 인, 그럽니다. 근데 우선 대답하다, 뭐 교육의 안목, 하늘의 진리를 관통하고 이해하는 그 안목을 말하는 거지, 우리 눈이 밝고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진리를 얻는 사람들은 진리의 눈이고, 진리의 눈. 번역이 잘못됐으면 빨리 깨닫고 돌아온 사람은 말씀대로 하고자 하는 사람이고, 자기가 외우고 있는 성구하고 히브리어 언어의 뜻이 다르다 그러면 그걸 안 따르는 사람은 그건 자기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거야. 자기 자랑하는 거고 그런 거고. 예. 원래 뜻대로 따르는 사람은 진실하다고 우겨지는 거고, 그 양반이 교수가 아무리 친한 친구라고 해도 아 그건 그래도 하고 지 말만 우겨. 그러면 너도 사이비다. 아니라는데, 원래 말씀은 그게 아니라는데 너는 우겨. 그럼 그건 지 마음대로 자기도 그것도 안 한 이단이지. 조금 틀리면 이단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예, 그런 거죠. 아인. 예. 그리고 폐, 이거는 입. 아, 쉬워요. 이거 입같이 생겼잖아요. 이거 그 침 뱉을 때 폐 하죠. 폐, 폐, 폐. 예. 알렙이 붙여서 폐. 어떨 때 피 할 때도 있어요. 또 요거 붙어서 그냥 폐 할 때도 있고, 입인데, 예, 그 나팔의 뜻, 나팔. 나팔은 무슨 나팔이에요? 금속 나팔이에요? 말하다지, 말. 그죠?
나팔. 개방하다. 뭘 개방해요? 내 속에 있는 것을 상대방이 알아듣도록 개방하는 거. 그런 것을 말하죠. 그러니까 교육의 열림. 내 속에 있는 것을 저쪽으로 전달해주는 그 열림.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면 되고요. 사실 복잡한 것 같아도 쉬운데요. 짜디. 예, 짜, 대, 짜디. 그래. 짜, 요거 점 두 개니까 대 이렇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아죠. 이건 찌읒인데, 우리 글자에는 없어도 이거 저, 이렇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찌읒과 치읒과 이게 섞여 있는 소리니까. 그래서 짜대. 이게 짜대도 아니고 차대도 아니고 그렇게 그런 발음이 잘 나오면 잘하네. 차대, 짜대, 예, 짜대. 그러니까 낚싯바늘이죠. 세균. 나, 하늘 낚시에 걸려드시기를 축원합니다. 사기꾼한테 걸려들면 안 돼. 근데 하늘 낚시에 딱 걸려들면 그 사람은 애들 말로 대박 나는 거예요. 짜대. 교육의 시행 그런 의미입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바늘귀요. 바늘귀. 마, 마, 낚시바늘하고 좀 다르죠. 자, 요 코, 여기는 코프, 요거 하나가 코프고, 이것도 하나, 하나가 짜대인 거죠. 근데 본명은 여기까지 읽어야 본명이다. 그래서 요거 하나씩도 해석해야 돼, 사실. 코프. 그러니까 이건 바늘귀인데 소망, 소망의 문이에요. 이게 소망의 문. 교육의 관문. 교육을, 그래서 바늘귀 뚫고 지나가는 게 쉽지 않잖아요. 예, 어쨌든 간에 그것을 통과해야 되는 거죠. 이 레이시라고 하는 것은 레이시. 레이시라고 하는 거는 머리를 이제 말을 하고 있는데, 이건 이제 이거 잉태라고 그렇게 써놨거든요. 무엇 잉태냐면 하늘에서 준 진리를 잉태하는 거예요. 진리를. 말씀하는 사람은 하늘 진리를 잉태해가지고 가서 막 그냥 그거 있어 해. 예? 쏟아대는 거예요. 나팔 불고 개방하고 내가 아는 것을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그런데 그것은 현대 히브리어 또 계속 히브리어는 로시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요거, 요것이 이렇게 바뀌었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로시, 그럼 머리라는 뜻이에요. 또 점을 이렇게 찍어서 레시라고 돼요. 예. 예수님이 시, 어느 나라 언어를 사용하셨을까요? 숙제. 아, 오늘 안 나와도 되겠죠. 예. 예수님이 사용하신 언어, 히브리어 시대에 사용하던 거. 예. 빨리 안 알아도 돼요. 예. 뭐, 그런 머리, 이 머리하고, 어, 이 머리하고 같은 겁니다. 뜻이. 그리고 이제 그 신인 신이래. 어떤 교재는 이게 앞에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바뀐 경우가. 근데 원래, 원래 유태인들 어떤 진리의 흐름이 신이 앞에 있어요. 신, 신. 근데 신, 신 이렇게 하는 책들이 다 그래. 보니까 신, 이거는 위에 있는 거고, 이건 아래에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건 이빨을 말하는 것인데, 신 그러면은 윗니. 예, 윗니. 또 신 그러면은 아랫니. 신은 이빨이 시다. 시, 시. 이거는 쉬, 밥이 쉬었네. 쉬, 애기들한테 쉬. 예, 그러니까 이 옳은 교육의 시행 그런 의미입니다. 옳은 교육. 예, 하늘로부터 내려온 교육입니다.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아랫니 신. 그래서 아랫니 점이 우측에 찍혀 있고 왼쪽에 찍혀 있어요. 옳은 교육의 수용, 옳은 교육을 받아들이는 신, 신, 예, 신, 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글자가 타부 그럽니다. 신, 신, 타부, 예, 타부. 다 이게 다, 예, 요건 다 아라고 그랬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있어도 하고, 이렇게 있어도 하고, 또 점 두 개만 찍혀 있어도 이렇게 하고, 또 아고. 이제 요거는 목표는 십자가 목표, 표시 그럽니다. 그리고 이 전체 이름은 뭐냐? 알렙베트. 저 앞, 앞장과 뒷장 전부 다 해서 하는 얘기가 알렙베트라고 합니다. 이것을 알파벳 이렇게 하면은 촌스럽고, 알렙베트 하면 저 사람, 저 히브리어 좀 했나? 이렇게 느, 예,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 타부라고 하는 게 성경에 더러 나오는데, 이를테면 게, 어, 에스겔서 구 장 사 절과 육 절에 나오는 이마에 뭐 했대? 이마로, 이마에 표를 그리라 했을 때 그 히브리어 딱 골격을 보면은 타부, 타부를 그리라. 타부가 원래 타부의 고대 원래 언어는 뭐예요? 십자가. 예, 십자가를 말한 종교는 유대교가 아니에요. 유대교에서는 지금도 부정을 해요. 유대교에서 사, 그 내가 어디다가 지, 지난주 교재인가 사, 사자를 이렇게 했어요. 왜 사자인가? 내가 유대인처럼 써보려고. 유대인에서, 유대인들은 사를 쓸 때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찍는 게 아니고 여기를 잘라버려요. 왜냐하면 왜 그런 게요? 십자가처럼 보이니까. 그만큼 십자가를 질색하는 게 유대 종교거든요. 근데 유대 종교가 지켜왔으니까 우리가 더 믿는 거예요. 기독교인이면 기독교인이 조작했다고 그래요. 그 사상을. 네. 그래서 이 타부, 타부는 너희 그, 그 이마에, 이마에 그때 당시 이 사람들이 있을 때 당시 이마에 이렇게 그려라 그 말이에요. 이렇게. 이건 뭐 누가 조작할 수도 없고 근거 고대 자료에 다 나오는 것이니까 이마에 타부를 그려라. 그랬는데 그것은 요 타부하고 같은 타부다 그런 얘기고, 이제 이것은 이 롯이라고 하는 거, 아까 머리라고 하는 거, 그건 어디서 나왔냐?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최초에 우리가 태초에라고 번역된 것, 그것을 보면 베레시트 그래요. 그러면 베는 뭐 뭐 안에 속에 그런 얘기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첫 열매 그래요. 첫 열매 안에 그런 뜻이에요. 그럼 태초라고 하는 그 말이, 이건 태초 시간적으로 얘기를 했지만은 하나님의 절대 기본 창조 목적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무슨 목적으로 이걸 창조하셨고 섭리하셨고 진리를 만드셔 내리시고 하는 것을 뭐 하려고요? 첫 열매 옛다. 예, 요거만 눈치채시면. 예. 근데, 근데 거기서 이거는 요것도 다르고 이, 이 히브리어 중에서 딱 한 자가 있대. 첫 자가. 첫 자가 모든 게 요거도 단어고 이렇게 단어고 이렇게 단어고 이렇게 단어고. 근데 앞에 있는 걸 이렇게 하면은 예, 로시라고 하는 거. 머리. 조금 전에 로시 머리. 그리고 로시는 뭐, 뭐냐? 요거는 베이트.
요거, 요거 빼버리면 요거는 베이트, 집. 예. 베이틀레헴 그랬잖아요. 떡집, 떡집, 베이틀레헴. 그것처럼 머리의 집이야, 머리의 집. 하나님의 머리에 집을 짓기 위한 스토리를 내가 전개하고 있다. 그 얘기를 여기서 얘기를 한 거죠. 이제 뭐 빨리 해야 될까요? 음. 자, 이거는 이제 오랫동안 옛날에 그 저 황규식 목사님 있잖아요. 그, 그 양반이 그 책을 제본을 했어요. 재발, 제본하는데 이거 하나 뒤에다 끼라고 그랬죠. 내가 한 십 년 됐는가? 그랬는데 여기다가 여기 이제 내가 그리다가 이걸 여기까지 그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종이를 한 장을 여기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이제 줬거든요. 근데 이거 떨어뜨려 버려가지고 붙은 걸 그냥 내놔서 책에 보니까 그렇게 하는데 이건 뭐냐면은 이 알파벳이 아니라 알렙베트를 그 모든 알렙베트가 첫 자부터 마지막까지 번호가 있어요. 중동남방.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건 일 번이고 이렇게 생긴 건 이 번이고 삼 번이고 사 번이고 이렇게 생긴 건 오 번이야. 왜 이렇게 큰 거 해놨냐면은 우리가 기억을 할 때 열 개를 기억하려고 할 때 열 개 쭉 부르면은 그 그대로 빨리 이렇게 그 자리에서 내놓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십진법으로 전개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십진법으로 하면 백 개도 구조 따기 갖고 몇 번 외우고 나면은 백 개도 번호대로 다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십진법 활용으로 이 히브리어 공부를, 그러니까 예, 사, 여기 생긴 건 사 번이고, 여기 생긴 건 이제 육 번이고, 요거는 요거, 요것은 십진법의 토대가 되기 위해서, 구조가 되기 위해서 이제 해놓은 것이고, 칠 번, 요게 이제 자인이 칠 번이고, 헤트. 요 떨어진 거하고 붙은 거하고 다른 거죠. 헤트. 요것도 팔 번이고, 이렇게 생긴 건 구 번이고, 요도 딱 찍힌 거는 십. 근데 이 시, 이 숫자는 구약 성경의 번호로, 숫자로 사용해요. 히브리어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일 번, 이 번 하면 요, 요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들이 쭉 나오는 거예요. 토막, 토막, 토막 쭉. 그래서 요것을 알고 있으면은 히브리어 성경이 있는데 여기 나죠. 여기 나고. 네. 그래서 여기가 십. 근데 이거 구조 백 개를 한다 그러면은 뭐, 요, 요 장면 열 개면 백 개가 딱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일반적으로 외워서 백 개를 달달달 외울 사람은 거의 없어요. 구조, 기술이 필요한 거죠. 예. 그러니까 히브리어 다, 그 단어, 어, 어, 수를 많은 걸 어떻게 다 암송하겠어요. 예. 그렇게 이제 좀 요령을 피우는 거예요. 그리고, 예, 캅, 여기는 십 번이고, 요렇게 생긴 거, 이렇게 C자 거꾸로 세는 거, 요거 여기서부터 이 번입니다. 이십 번입니다. 그래서 요 깃발같이 이렇게 깃발 날리는 그거 요거면은 이제 뚫고 들어가다 바늘귀 이런 얘기인데, 이제 요거는 백, 예, 백.
그러니까 요거, 요거는 이십 번 카프, 라메드는 삼십 번. 그 다음에 멤, 이거 멤은 사십, 사십 번이 아니라 숫자로 사십이다. 이 말이죠. 그 다음 눈이라고 하는 거 있었죠. 아까 눈. 예, 눈은 이렇게 해서 원래 이제 히브리에서 이렇게 하고 요거까지 해야 되는데, 요 앞에 요거 하나만 갖고 히브리 성경 그걸로 써 있으니까 그건 오십이고 요게 육십이다 이거야. 이렇게. 육자같이 생겼잖아요. 그죠? 이렇게 육자같이 생겼으니까 공 하나 해서 요 자체가 육십이다. 육십.
이십오 분 됐습니다.
예?
이십오 분 됐으니까 한 오 분 더.
어, 어쨌든 이건 빨리 내 거는 중간에 끊을 수가 없어요. 거기 딱 가도. 자, 칠십. 요거는 칠십. 요거 칠십. 예. 그 다음에 팔십. 이렇게 생기고, 구십. 구십. 요거 구십. 이 숫자를 그대로, 이 숫자를 시, 신약, 구약 신약 성경에 그 숫자로 다 사용을 해요, 이게. 그리고 고, 고대는 뭐 없었잖아요. 아라비아 숫자 없었잖아요. 못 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어는 히브리 숫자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레시라고 하는 거 있어요. 레시. 아까 레시가 나왔었죠. 근데 이 레시는 요, 요 달렛하고 기역자가 똑같은데 이렇게 꺾인 거, 직각으로 꺾인 거는 직각으로 요거 쓸 때는 이렇게 쓰는 게 좋아요. 이렇게. 딱 이렇게. 그래서 요건 사, 요, 요건 사, 사 번입니다. 번호가, 번호로 한다고 하면은. 근데 완만하게 꺾였어요. 이렇게. 완만하게 꺾인 거는 니을이죠. 이건 디귿이고. 그래서 이건 이백, 숫자로 할 때는 이백. 그 다음에 쉰이라고 아까 쉰, 쉰 타고 했죠. 이렇게 해서 점을 오른쪽에 찍으면 쉰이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찍으면 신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건 관계없이 둘 다 삼백. 이렇게 사용하고, 맨 마지막 글자, 히브리어 맨 마지막 글자, 이렇게 해서 타브, 원래 십자가였다는 그 글자, 그 글자는 사백이에요. 사백으로 딱 끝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그것을 다 암송하면 참 유익하죠. 그리고 이 과목 자체가 세 시간 할 수 있고 또 매답게 할 수도 있고 내용이 풍부하게 전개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짧은 시간에 이것을 발표하려니까, 또 그리고 여기는 거의 그 천재 수준급들이시고 고학력 분들이니까 짧게 해도 다 알아들으실 걸로 생각해서 이렇게 마치겠습니다.